네, 볼게요. 자, 가겠습니다. 자, 인사.
해?
아니, 너 이따 관장님이랑 해.
어, 관장님이랑 상관없고 아무도.
그냥 삼 분이야.
그렇지.
턱 숙이고 해, 성찬아. 빡 맞는다. 턱 숙이고.
아, 결정해. 어, 어, 아, 물어봐. 그러면 안 하는 게 나아. 한 번 더 받아줄게.
네, 알겠습니다.
한 번 더. 지금 준비.
거리 잘 재네, 성찬아. 오른손으로 거리 재고 들어올 때 스트레이트를 해. 들어올 때. 들어올 때 돌리고 다시 잽. 잽, 계속 잽. 거리 재, 거리 재, 거리 재. 세게 하려고 하지 말고. 거리 재, 거리 재.
경력 짧으시니까.
성찬아, 거리 재, 계속 거리 재. 탁 끊어야지, 스트레이트 할 때. 들어올 때, 들어올 때. 자, 화이팅! 자, 힘내서, 힘내서. 자, 힘내, 힘내세요, 힘내서.
아, 그러면 아니, 아니, 이 친구 아니야.
돌리고.
어, 나이스.
어우, 야, 너 카운터 제대로 맞췄다. 잽을, 거리를 재, 성찬아, 계속 잽으로. 바디 잽 치고.
되게 여유 있으시네요.
이제 엠엠에이를 조금 네, 하고, 네, 복싱을 한 지 얼마 안 됐어요.
아.
그러니까 아, 그래요?
저기 피에로 있는 네, 사키진.
오, 아. 아니, 여유가 있어요. 오.
그렇지.
나이스.
자, 턱 숙이고 서로 턱 숙이세요. 턱 숙이고 턱 안 다치게.
뭐 너무 장갑
이제 거리재, 괜찮아.
그러고 있는데
어, 너무 크다, 크다, 성찬아, 크다. 힘 풀고 해.
아니야 아니야.
잽으로 거리 재야 돼.
아니야.
그렇지.
아, 오케이.
돌, 돌리고, 돌려, 성찬아.
아니 공용 한 번 더.
아, 예, 그래도 돼요. 예. 아, 나 인사.
아니야, 오케이. 어! 역시. 채. 가드 위주로 견제만 하고.
가드만 잘 붙이고 하세요. 체력 없을 때는 가드 잘 붙이고.
오케이, 성찬 화이팅! 장갑
성찬이 더 여유롭게 해봐, 성찬아. 더 여유롭게 해봐. 많이 좋아졌네, 성찬이. 연습 많이 했네. 돌려야지. 그래.
괜찮으세요?
치고 돌려, 성찬아. 그래. 다리가 불리하면 치고 사이드로 빠지면 돼, 성찬아. 오, 방금 맞았어.
어허이. 어이, 뭐.
턱 숙이고 해. 가드로 치고. 큰 거 맞지 말고. 잘했어. 아,
마지막에는 그냥
그래, 그게 더 낫지 않아? 보이고? 근데 왜 잡았어?
아니 아예 완전 피하고
아들 붙이면 돼. 왜냐면 이렇게 하다가 머리 더킹 당하면 큰일 나.
어, 나이스.
자, 힘내서. 자, 힘내서 가드 붙이고 해. 가드 붙이고.
지금 몇 살이에요?
스물다섯?
성찬 화이팅! 일 분 삼십 초.
들어올 때 딱 치고 돌려야 돼, 성찬아.
오케이, 오케이. 가자.
잽! 거리 재고.
어, 나이스.
돌려야지. 빨리 빠져나가야지, 그치?
나이스, 성찬.
많이 좋아졌네. 그 다음 뭐지?
그다음 저희 그 왼손, 네, 왼손 체력이 좀 덜 나가거든요.
동현이. 어, 동현이. 이런
아, 예, 예, 예. 덜 나가서 한 이 년 했다고 하는데 체력이 좀 덜 나가요. 네네네.
육 개월. 육 개월밖에 안 했어.
오케이, 성찬 let's go.
오케이.
일 분, 일 분. 제일 안 좋은 일 분, 일 분. 복합 복싱을 하더라고요. 복합. 하지 말라고 하세요. 하지 말라고.
너가 꼭 복싱은 배워야죠. 밑에 잘 쳐주는 곳을 가야지.
독학은 아니고 그 피티 받고 있어요.
아.
네, 어디서 에스엠 복싱이요? 어, 아니요. 그, 그 지금 현역으로 아마추어 하시는.
오케이, 나이스 성찬. 어, 잡지 말고. 어. 자, 힘내서, 서로 힘내서. 자, 일 분도 안 남았다, 이제.
어.
돌려, 괜찮아.
동찬 화이팅.
자, 힘내서, 힘내세요. 힘내서. 안 다치고 턱 숙이고.
삼십 초, 삼십 초. 가자, 가자, 가자.
턱 숙이고. 턱 숙이고.
올려, 올려, 올려. 화이팅! 좋아, 좋아.
턱 숙이고. 안 다치게, 안 다치게. 어, 턱 숙여요, 턱 숙여요.
덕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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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덕수.
어, 다운이에요. 그러면은 좀 있으면 카운터 맞지 말고 정찬아 그러다가.
자, let's go. 십 초, 십 초, 십 초. 십 초, 십 초.
저거 이번에 생체 어떻게든 우승하려고.
십 초, 십 초.
이거
화이팅!
아, nice.
오케이, sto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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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op.
Stop, stop, stop. 아, 안, 안, 안 하죠, 안 하죠.
아, 자, 인사, 인사, 인사하고 인사, 인사, 인사.